이제 팔꿈치에서 나타나는 통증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관절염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관절들은 관절의 문제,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래도 팔꿈치는 다른 관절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게 관절염이 흔치는 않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무릎이나 발목처럼 이렇게 체중을 지탱하거나 늘 무게를 지탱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근데 평소에 좀 팔꿈치를 많이 쓰거나 팔로 작업을 많이 하는 분들, 혹은 이렇게 다리가 불편해서 좀 팔로 이렇게 무게를 좀 지탱하는 분들한테는 팔꿈치 관절염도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꿈치 관절염이라는 게 어떤 거고, 또 어떻게 감별을 하고 어떻게 관리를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얘기들을 좀 같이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이분들이 주로 하는 얘기는 팔꿈치가 좀 뻣뻣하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아침에 특히 자고 일어날 때 팔꿈치가 뻣뻣해서 또 한동안 움직이고 나면은 조금 좀 쓸만해지고 이런 특징을 보일 때 일단은 퇴행성 관절이 아닌지 그런 걸 의심을 해보게 되는데요. 일단은 관절 문제의 특징은 크게 움직임이 감소를 한다는 거예요. 팔을 쭉 펴려고 해도 완전히 다 펴지지가 않고요. 구부리려고 해도 완전히 다 구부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양쪽을 비교해 봤을 때 한쪽에 움직임이 특별히 떨어진다 그러면 그쪽에 관절병변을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관절 라인들을 이렇게 손으로 쭉 눌러봤을 때 관절 라인 넓게 이렇게 통증을 느낄 때 그때 이제 관절병증을 의심을 해보게 되죠. 일단은 팔꿈치 관절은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가 상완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전박 팔뼈라고 하는데 요골하고 척골이 있고요. 요 세 개의 뼈가 팔꿈치 관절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척골두를 보면은 마치 갈고리 모양처럼 이렇게 생겨서 요 홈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피려고 하면은 그 갈고리가 이렇게 딱 걸리기 때문에 180도 이상은 펴지지가 않지만은 구부릴 때는 한 150도까지 이제 구부려지는 특징들을 갖고 있고요. 요 골두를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돼서 살짝 붙어 있어요. 그래서 팔꿈치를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때 요게 X자로 구부려졌다가 또 11자로 펴졌다가 이런 모양을 보이면서 이제 팔꿈치가 움직이게 되죠. 일단은 관절염이 의심이 되면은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정상적인 관절들은 마진이 깨끗하죠. 근데 관절염이 생기게 되면은 관절들끼리 뼈끼리 자꾸 부딪힘이 생기기 때문에 관절 공간 자체도 많이 좁아져 있게 되고요. 그리고 관절면이 상당히 좀 울퉁불퉁하거나 좀 석회가 껴서 돌끼리 자꾸 뼈끼리 자꾸 부딪히게 되면은 마진이 좀 딱딱해져요. 딱딱해지기 때문에 좀 더 음영이 하얗게 변하는 그런 특징들을 보이게 되고, 자꾸 부딪히면은 끄트머리가 좀 날카로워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골극들이 이렇게 날카롭게 뻗어나와 있는 걸 보고 골관절염을 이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내가 움직이는 게 정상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정상 운동 범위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팔을 쭉 폈을 때 180도보다 혹은 약간은 더 펴지는 분들도 있고요. 180도까지는 펴지는 게 정상이고요. 팔을 구부렸을 때 150도까지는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어야지 이제 정상입니다. 손바닥을 위로 향하고요. 뒤집을 수 있어야 되고, 다시 손바닥을 위로 향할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180도까지 회전이 가능해야지 정상이고요. 그래서 관절증의 특징은요, 이런 모든 움직임이 다 조금씩 감소가 돼요.
한쪽 방향만 피는 것만 안 되고 구부리는 건 자유롭다 그러면은 이쪽에 뭐 뼈 조각이 껴있거나 좀 다른 병변일 가능성이 많고요. 만약에 관절이 퇴행화됐다 그러면은 피는 것도 약간 덜 펴지고 구부리는 것도 약간 덜 구부러지고 회전할 때도 약간 회전이 제한이 되는, 모든 방향에서의 움직임이 제한이 될 때 이제 관절병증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일단은 퇴행성이라는 단어가 붙는 거는요, 낡았다는 뜻이에요. 쉽게 얘기를 하자면은 모든 기계들은 사용을 많이 할수록 또 시간이 오래되고 연식이 오래될수록 점점 낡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녹이 슬고 낡은 기계가 새 기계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퇴행성 변화가 생기고 난 관절이 다시 예전처럼 정상적으로 되돌아가기는 좀 어렵지만은 그래도 녹을 좀 잘 벗겨내고 기름칠도 좀 하고 나사도 좀 조여주고 하면은 그래도 한동안은 또 쓸만할 거예요. 그런 개념으로 조금은 이제 보존적인 치료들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은 퇴행성 관절증으로 한의원을 찾아올 때 어깨동무가 가장 많이 추천해드리는 조합은 봉독하고 강골환의 조합입니다. 벌에 쏘이면 좀 붓고 가렵잖아요. 그래서 뻣뻣해진 관절에다가 봉독을 쏴서 일부러 약간씩 붓고 가렵고 이런 반응들을 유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빨갛게 변하고 살짝 이제 부어오르게 되죠. 피가 평상시보다 한 5배에서 10배 가까이 그 주변으로 몰려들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조직들은요, 혈액 공급이 잘 될 때 좀 부드럽고 더 빠르게 회복이 되는 그런 특징들을 보입니다. 그리고 강골환이라는 약은 관절에 도움을 주는 처방이에요. 그래서 관절에 필요한 영양분들을 공급을 하면서 연골들이 좀 더 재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공급을 하게 되고요. 마치 공사장에 인부들을 좀 많이 데려오고 공사에 필요한 재료들을 공급을 해주면서 다시 좀 이렇게 퇴행화된 것들이 재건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처방들인데, 한 2달 정도 꾸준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한 80% 정도 좋아지는 그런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동무에서 가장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조합이고요. 이게 이제 주변에 퇴행성 관절이 생기다 보면은 주변에 있는 연부 조직들도 상처가 염증이 생겼다가 회복됐다, 염증이 생겼다 회복됐다를 반복하면서 상당히 딱딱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더 피가 좀 안 통하게 되고 그렇게 그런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그렇게 심할 때는 도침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침으로 관절면에 이렇게 딱딱해져 있는 이런 유착되어 있는 조직들을 살짝 조금씩 상처를 내줘서 다시 그 상처가 났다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조금 더 부드러운 조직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면은 그런 관절의 움직임 범위도 조금씩 이제 회복이 될 수가 있죠. 일단은 관절염 초기에는 상당히 아파요. 그리고 움직임에 의해서 관절이 좀 더 손상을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내가 움직일 때마다 너무 아프다 싶으면은 초기 관절염에는 보호대를 좀 착용하고 활동을 하는 게 좋고요. 워낙에 팔을 많이 써서 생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팔을 쓰는 일을 할 때마다 보호대를 착용하는 게 좋죠. 어떤 보호대가 적당할까요? 이럴 때는?
왼쪽, 오른쪽. 당연히 관절을 보호를 해줘야 되니까 관절 전체를 감싸주는 왼쪽 종류의 보호대를 착용하는 게 좋겠죠. 다른 관절들도 다 마찬가지지만은 팔꿈치 관절은 특히나 이제 가볍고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보호대를 좀 꼭 착용을 해주는 게 좋고요. 평상시에는 좀 따뜻하게 관리를 해서 피가 좀 잘 통하게, 그리고 내가 일을 너무 많이 한다 싶으면은 중간중간 좀 휴식을 잘 취해가면서 그렇게 잘 오랫동안 좀 잘 보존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